이거 봐, 이거 무서워하는 것도 없어, 아주 그냥. 어? 끝까지 대들어, 끝까지. 어? 너만 안 무서워하잖아, 지금 이거. 자, 아우, 아우. 옛날에 우리 로또도 이랬었거든요. 청소기나 물면 무서워하지 않고 오히려 공격. 로또는 지금 싫어. 로또는 청소기 소리가 싫어. 올라가서 기다려 그럼. 응, 쪼꼬미 비켜, 쪼꼬미. 쪼꼬미 비켜. 아유, 아유, 아유. 끝까지, 끝까지 해보자는 거야? 끝까지? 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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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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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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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겁도 없어, 아주. 어? 겁도 없어, 우리 쪼꼬미. <laughs> 우리 쌤이는 여기가 더 좋아? 응? 엄마가 베란다 쪽에서 일하면 저쪽 창밖에 전망대로 가는데 거실에 있는 시간이 많으니까 꼭 여기 나와 있네. 이거는 안전해요. 여기 그물망도 있지만 바깥에 예, 이렇게 선반 철로 이렇게 받쳐주고 있어서 문짝에 뭐 떨어지거나 그런 위험성은 없습니다. <laughs> 어떤 분이 걱정하시는 것 같아서. 잼잼잼 엄마 봐. 잼잼. 그건 내다봐야 뭐 낮에 누가 있어. 아무도 없지. 야, 아무도 없네.
로또는 무서워서 여기 올라와 있는 거야. 어휴, 우리 로또가 엄마가 되면서 많이 소심해지고 겁도 많아지고 <laughs> 몸을 사려 사려. 로또 내일 가서 미용하고 오자. 엄마가 예약해놨어. 너무 지저분해 얼굴이. 어떤 분은 지금 보기가 딱 좋다고 그러시는데 여기서 더 길러면 이제 눈 쪽에 눈물이 흐르니까 털도 젖어 있다가 말라서 딱딱하고 세정, 세, 세정제? 세안제인가? 그거는 애들이 더 싫어하더라고. 오늘은 우유에다가 사료를 말아서 줬는데 이상하게 오전 중에는 애들이 많이 안 먹더라고. 꼭 오후 저녁 시간쯤 되면 그때들 많이 먹으려고. 그러니까 이 우리 <laughs> 내내가 살찌는 거야. 고구마 하나씩 줄게. 얼른 와. 거기 앉아서. 쌤이는 안 돼. 엄마가 줘야지. 기다려. 자, 로또 여기 와. 어, 여기 와. 옳지. 네네는 안 와? 아니, 하나. 거기 앉아. 엄마가 줄 때까지 기다려야 돼. 거기 앉아. 앉아야지. 로또. 쌤이도 앉아야지. 앉아야지. 앉아. 말 안 들어. 앉아. 응, 앉을 때까지 안 줄 거야. 앉아. 우리 네네는 앉았어. 응. 네네 하나 줄게. 쌤이, 쌤이는 안 앉았잖아. 쌤이 앉아야지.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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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앉을 거야. 로또 앉아. 자, 고구마 반 건조시킨 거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먹을 때쯤 되면 이제 꺼내서 조금 있다가 주는 거. 우리 쌤이 큰 거 주려고 그랬더니 큰 게 없네.
자, 하나도 왔어. 하나도 먹을 거야? 자, 일단 먹어봐. 엄마 더 줄게. 하나 더 줄게. 우리 하나는. 아유, 우리 쇼다리 여길 못 올라가. <laughs> 자, 으쌰, 으쌰. 다른 건 다 잘 먹으면서 아주 그냥 사료만 안 먹는단 말이야. 이게 아주 약아가지고. 안 먹으면 엄마가 뭐 주겠지. 머리 굴리나 봐. 어? 우리 구독자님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laughs> 사료만 안 먹고 다른 거 다 잘 먹어요. 방고구마라 이빨에 끼었나 보다. 쌤이는 벌써 다 먹었어? 쌤이 큰 거 줬는데 또 그 앞에서 이제 알짱대는 거야. 하나 더 먹고 싶어서. 우리 로또는 먹는 것도 슬로우 비디오 같아. <laughs> 우리 네네는 벌써 다 먹었지? 조그만 거 하나씩 더 줄게, 엄마가. 우리 하나 때문에 하나 더 줬다. <laughs> 로또 다 먹을 때까지 니네들 기다려. 기다렸다가 같이 먹어. 여기 앉아서 기다리는 거라. 고구마 봉지 앞에서 기다려. 하, 약았어, 약았어. 얄미워. 아구 얄미워. 냄새 맡고 있어. <laughs> 하나도 언제 주나 내려다보고 있는 거야 지금. 어? 로또 다 먹었어? 엄마가 하나 더 줄게. 조그만 거로. 자, 로또 거. 자, 네네 거. 하나 거.
자, 쌤이. 로또는 안 먹을 거야? 이제 고구마 껍질 있는 거를 안 먹지, 지금. 고구마 껍질 있는 거를 안 먹어. 큰 거 줬더니. 그만 먹어, 그럼. 엄마 먹어야지. 젤리 같아, 젤리. 음, 쌤이 주니까 또 내내. 내내 얼른 쫓아오네. 맛있다. 오랜만에 먹으니까. 쌤이는 다 먹었어, 벌써? 응? 이제 그만 먹어. 언니 세 개씩 먹었어. 엄마가 이따 줄게, 저녁에. 맛있네. 어구, 맛있어요.